네, 안녕하십니까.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일일 마감 시간 안내드리겠습니다. 어, 제가 그 이천이십이 년, 어, 상한가 십선 뭐 발굴 노하우 하면서 이제 영상을 좀 찍었는데, 어, 그 중에, 어, 제가 이제 그 화장품주를 대거 편입을 시켰습니다. 보시면 리더스 코스메틱, 토니모리, 한국화장품, 한국화장품 제조 이렇게 나왔는데, 오늘 그 중에 리더스 코스메틱이 상한가 들어갔네요. 자, 이제, 어, 중앙 디엔엠 첫 번째 상한가 나왔고요. 이제 두 번째 상한가가 나왔습니다. 총 열 종목을 지금 공지를 했는데 그 중에서 지금 두 종목이 나왔다는 것은 썩 나쁘진 않죠. <laughs> 보겠습니다. 자, 토니모리. 자, 지금 여기 보시면 쭉 나와 있습니다. 여기 나오죠? 어우, 울리네요. 자, 리더스 코스메틱.
지금 적자가 엄청났죠. 리더스 코스메틱 엄청났죠.
네, 리더스 코스메틱입니다. 자, 이 내용을 이제 좀 나중에 한번 시간 되시면 공부를 해보십시오. 왜 제가 이 내용을 했는지, 어, 그리고 또 이런 종목들의 특징이 뭔지, 그러면서 이런 종목들은 사면 또 왜 안 되는지, 예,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. 관리 종목이에요. 재밌죠? 관리 종목인데 상한가가 들어가는 거죠. 예. 관리 종목이어서 상한가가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. 왜? 얘는 도박성이거든요. 지금 제가 한 이월 정도에 찍었으니까, 네, 뭐 한 뭐 이천 원대 얘기했는데 삼천오백 원. 이거는, 어, 그냥 상장 폐지된다라고 생각하고, 어, 인생을 이제 투기하는 사람들, 뭐 이런 사람들이 이제 접근하는 그런 종목이거든요. 어, 근데 얘가 살아난다. 그러면 이제 주가가 엄청 뛸 수가 있는 거죠. 지금 시가총액이, 어, 오백억도 안 되는 그런 기업이니까 뭐 천억, 이천억. 예전에는 뭐 괜찮았을 때는 엄청났었죠. 리더스 코스메틱 엄청난 회사였습니다. 뭐 엄청난 연예인들이 마스크팩 광고도 했었고요. 근데 지금 이제 마스크를 쓰고 있으니까 뭐 피부를 노출할 일이 없으니까, 어, 마스크팩 활용도가 많이 떨어지죠. 하지만 실적으로는 그렇지 않습니다. <laughs> 저는 화장품주가, 어, 올해 제일 좋은 성과를 좀 낼 것 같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. 그래서 화장품주 자문도 하고 있고요. 네. 어, 저도, 어, 피부 관리에 되게, 어, 신경을 쓰고 있는데, 이게 젊어지고, 그 셀트리온도 마찬가지인데, 셀트리온이 한국콜마랑 화장품 사업을 같이 또 하고 있습니다. 셀트리온 스킨큐어라고 또 있는데, 어, 그만큼 우리 인류는 이제 젊, 젊어지고 싶은 욕망이 있죠. 예, 젊어지고 싶은 욕망이 있습니다. 누구나 마찬가지죠. 누가 저에게 몇 살이냐고 물어봤을 때 제가 어, 제가 몇 살이에요 라고 얘기했을 때 돌아온 답변이 와, 너무 동안이시네요. 이 말 좋거든요. <laughs> 어쩔 수 없어요. <laughs> 야, 너 왜 이렇게 사갔냐? 이 말 정말 어, 너 왜 이렇게 돈이 없어? 뭐 이런 얘기보다 더 실망스럽죠. 예, 옷 사러 갔는데 어, 고객님 너무 젊어 보이세요. 이 말 한마디 들으면 옷 사죠. <laughs> 꼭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그만큼 우리는 알게 모르게 피부에 엄청 민감합니다. 예. 예, 그렇기 때문에 셀트리온도 나중에 이제 스킨케어 쪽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, 네, 한번 피부 뭐 재생 쪽으로 뭐 신약이 나오거나 이러면 이제 난리가 날 수도 있겠죠. 꼭 저는 이제 그래서 이제 뭐 단순히 어, 제약 쪽뿐만 아니라, 예, 신약 쪽뿐만 아니라 화장품 쪽도 셀트리온은 뭔가 나올 수 있다. 어쨌든 오늘 리더스 코스메틱이 이제 상한가를 들어갔습니다. 그렇죠? 이츠한불, 예, 그리고 토니모리. 이제 마스크를 벗으면 mask off. 어, 이제 이거 관련돼서도 이제 영상을 좀 보내드렸는데, 음, 그 이후로 이제 계속 좀 주가가 탄력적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. 예. 어, 예, 제가 이제 그 영국, 뭐 미국 보면 지금 이미 마스크를 다 벗었거든요. 예. 쭉 보시면 이제, 어, 향후 앞으로 이제 틈새 시장이 뭐가 될지, 미래 산업이 어떻게 될지. 그래서 저는 그 중에 하나가 좀 화장품 쪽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중간중간 짬짬이 틈틈이 계속 좀 얘기를 드리고 있습니다. 예. 단순히 이제 뭐 셀트리온도 분석하고 뭐 여러 가지 분석도 하고 있지만, 뭐 부동산도 공부하고 여러 가지 다 하고 있지만, 그 중에 하나가 저는 좀 화장품이 워낙 또 많이 빠졌고, 음, 그래서 어 이제 좀 반등을 할 때가 되지 않았나 좀 생각도 하고 있고, 그 신호탄이 이제 오늘 리더스 코스메틱 상한가가 나온 거네요. 예. 좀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. 예. 저도 어 이쪽은 뭔가 하나 좀 나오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하고 있고, 화장품은 늘 어, 가장 관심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마스크 벗나, 예. 화장품, 한국 화장품, 이츠한불, 어, 화장품 뭐 수익 실현도 하고 좀 매매도 하고, 작년에도 계속 화장품 관련 쪽 얘기를 좀 드렸는데, 음, 뭐 또 면세점 뭐 오랜 기간 동안 했죠. 삼 년 전에도 중국 화장품 뭐 다 마찬가지입니다. 관심이 많아요. 면세, 이제 좀 또 비행기 타고 이러면 이제 여행이 또 정상화되면 또 더 새로운 국면이 또 나올 수 있거든요. 그런데 이제 화장품 관련주들이 어, 워낙 많이 좀 빠졌습니다. 네, 가장 많이 빠진 업종이죠. 화장품 업종이. 예. 어, 코로나 이전보다 더 많이 빠져 있는 업종이 이제 화장품 쪽이다. 근데 이제 조금 고개를 드는 모습이 나오는 것 같아서 어, 이제 여기서 좀 추가적으로 좀 더 상승하지 않겠는가라는 게 제 개인적인 좀 의견입니다. 예를 들어서 뭐 항공주보다 더 많이 빠져 있는 상태거든요. 예. 예.
그 다음에 여행주, 뭐 하나투어 마찬가지. 하나투어도 그래도 이 코로나 때 대비해서 이만 육천 원 대비해서 지금 팔만 칠천 원인데, 어, 이천불은 코로나가 칠천오백 원인데 지금 이만, 이천불은 좀 올랐네요. 어, 리더스 같은 경우는 코로나 때 비해 더 빠졌죠. 그 다음에 토니모리 얘도 코로나 때보다 더 빠졌죠. 그러니까 얘네들은 적자였을 때 같이 항공주나 여행주도 같이 적자였는데 얘네들은 더 평가절하를 더 많이 받았습니다. 근데 재무제표 보면 이해가 좀 되는데, 근데 나머지 여행주도 재무제표는 안 좋기는 마찬가지거든요. 근데 뭐 이쪽은 좀 적자폭이 좀 크긴 했죠. 예. 토니모리도 그랬고, 어, 근데 뭐 그렇게 계속 치고 나가면, 그렇게 하면 뭐 에어부산은 어떻게 하냐고요. 뭐 에어부산 더 심한데, 그렇죠? 예. 그래서 에어부산이 조금 약간 고개를 또 들 수도 있겠는데. <laughs> 이거는 좀 제가 관심 있게 보고 있습니다. 에어부산은. 에어부산 유상증자 했거든요. 예. 그러니까 이제 얘가 망하지만 않으면 뭔가 또 한번 좀 살아날 수 있지 않을까. 아시아나항공은 완전히 살아났죠. 그렇죠? 그리고 이제 대한항공도 지금 이렇게 실적이 굉장히 괜찮거든요. 예. 근데 여기서 이제 완전 자유화가 되면 뭐 그러면 이제 에어부산을 조금 더 관심을 가져볼 필요도 있다. 뭐 이런 티웨이 항공 뭐 이런 것들, 그렇죠? 아, 네. 이제 여행, 근데 국제유가가 좀 발목을 잡긴 했죠. 국제유가가 갑자기 또 급등했으니까. 근데 이제 국제유가가 뭐 천정부지 올라갈 수는 없으니까 뭐 백 불 지금도 뭐 만만치는 않습니다. 경기가 그렇게 좋은 것도 아니고. 그래서 저는 이제 요 화장품 움직이고 나면 다음은 이제 좀 항공주 좀 움직이지 않을까, 이런 생각. 이렇게 좀 얘기. 오늘은 화장품, 여행, 항공, 면세 뭐 이런 쪽 좀 얘기를 좀 드렸습니다. 적자이긴 해요. 조심은 해야 됩니다. 그래서 몰빵을 한다거나 또 빚을 낸다거나 뭐 포트폴리오를 대거 바꾸거나 이렇게 한다는 것도 쉽지는 않은 일이죠. 예. 아무튼 적절하게 어, 투자 원칙을 잘 지켜가면서 현명한 투자를 해야 됩니다. 예. 무분별한 투자는 어, 안 됩니다. 어, 내일도 뭐 오늘 저녁에 할지 내일 할지 모르겠지만 이제 이제 뭐 벌써 주식학개론이 이제 다섯 번째 시간을 마련하네요. 어, 또 이제 이번 주식학개론은 정말 어, 실전에 많이 도움이 됩니다. 예, 이번 장 제목이 사기입니다. 예, 진짜예요. 책 제목, 책이 어, 세계 최초 증권거래소 책의 오 장이 사기에 돼 있습니다. 야, 정말 사백 년 전에도 끊임없이 사기를 쳤는데 지금도 계속 사기죠. 앞으로도 사기를 칠 겁니다. 금융사기는 끝이 없을 거예요. 그래서 금융사기, 뭐 관련 법규, 뭐 그다음에 뭐 라임 사태, 폰지 사기, 뭐 신라젠 사태, 이런 그 지금 우리나라 현실이죠, 이거는. 근데 지금 또 오늘 또, 또 사기가 또 지금 엄청나게 일어나고 있는 종목이 하나 있죠. 예. 뭐 믿어지지 않습니다.
한일사료 있고, 그게 무슨 사료죠? 아, 무슨 사료인데 한일사료 있고, 잠깐만요. 그러니까 실시간 늘 사기가 어, 일어나고 있는데, 아, 저, 이 참 현대사료네요. 죄송합니다. 또 개미 꼬시고, 아, 마이너스 십육으로 끝났구나. 자, 이러면 이제 월요일부터 이제 뭐 점하 가든지 뭐 이제 폭락하겠죠. 예, 이러면 이제 여기서 또 대주주 매도 뭐 나오고, 이러면 이제 또 상장 폐지 이슈 나오고, 결국 또 여러분의 피를 이제 뽑아 먹으려고 작전하는 애들이 시가총액 칠천억입니다. 예, 말이 안 되죠. 예, 이제 육천억 되네요. 예. 재무제표 보면 답이 나오는데 재무제표를 볼 줄이 모르시니까. 예. 일 년에 어, 십억 버는 사료회사가 도대체 어떻게 어, 칠천억 시가총액을 가느냐. 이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. 근데 그 말이 안 되는 거를 어, 작전 세력이 투입됐고, 대주주도 여기서 뭐 대주주가 만약에 주식을 팔았다 이렇게 되면 이제 폭락 나오는 거고, 어, 대주주와 김종웅, 문현철 이 사람들은 왜 이런 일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내부자 정보가 있었는지 뭐 이런 얘기 나오기 시작하면 그냥 또 나중에 정부 사태 나오고 뭐 이런 거, 신라젠도 똑같죠. 예. 그러니까 아, 끝도 없다. 예. 주식 시장의 사기는 앞으로 영원히 될 거고, 어, 그래서 계속 우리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된다. 그래서 내일도 저희는 주식학 개론을 또 할 거고요. 예. 일단은 많은 분들이 또 공부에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어, 오늘 이렇게 마무리해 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